대마시야! 잘 졌죠? 찰지지 않았으면은 나도 할 말 없어. 그러면 자유픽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씨에스 한 육십 개로 할까? 육십 개. 어, 씨발, 딜교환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? 집 한 번으로 하자. 아니야, 집은 무한. 씨에스 육십 개요. 집 어차피 가봤자 손해야. 육십 개면 많이 못 가. 아이, 골드가 잘하네. 잘 버티네. 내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견제를 그렇게 잘 못하겠는데. 에이. 저는 아무, 이, 이겨도 이득 없고요. 이분은 친추. <laughs> 말파가 저렇게 탔네. 생각보다 컴퓨터가 귀찮게 안 한다. 야, 저 플레 따라갔으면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. 육 렙 때 한번 쇼부 나오겠다. 아, 근데 어지간해서 열 판 중에 한 세 명 정도 이기지 않을까? 어지간하면 못 이기겠지. 약간 봐주면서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너무 개빡세게는 안 하고 적당히 템 같은 것도 약간 포션 하나라든가. 이분은 포션도 안 사왔네. 무조건 이제 씨에스만 먹고 이기는 것도 이제 적당히 싸워주고 할 거야. 어, 이제 씨에스가 얼마 안 남았다. 에이, 나도 가야치유 지전 들었는데 승전보가 필요가 없잖아. 그래, 그래도 육 렙은 찍겠지? 이번에 맞다이 간다. 씨에스 이제 몇 개 남았냐? 여섯 개 남았네요. 덤벼라. 아, 나 점화가 없구나. 가렌은 점화가 있고. 어, 씨에스 나 먹는데. 하셔야지. 이겼다. 딱 봐도. 나오세요. 마르는 원거리입니다. 어, 씨발, 죽을 뻔했다. 아니, 야, 씨! 지지. <laughs> 네, 밀게요. 아, 어, 이, 이렇게, 이렇게 쉽게 죽나? 아트록스 접겠습니다. <laughs> 아트록스 접어야겠다. 괜히 내가 아트록스 승률이 안 나오는 게 아니네. 이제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.
죽여.
아, 그걸 못하네. 하나 보여줄라 그랬는데. 야,
미래프란경만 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이거 이길만 할까? 수고. <laughs> 나오세요. 제가 가렌하면 님도 오픈하셔야 돼요. 어? 와드와 씨에스 하나를 주지 않을까요? 아, 다이아 하는데도 이렇게 어렵냐. 오! 오! 와, 씨. 친추가, 친추, 친추 드릴게요. 야, 존나 어렵다. 이 베스트로 한 건데도. <laughs> 베스트로 했는데도 졌네. 옛날에 이러면 이게 무조건 이겼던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 여기서 평큐를 했으면 졌을까? 이거 다리우스 아직 더블유 없거든요. 그래서 내가 평큐를 쓸 수 있긴 한데 평타 한 대는 무조건 맞고 그러면 안 죽잖아. 근데 나 평큐로 이걸 못 죽여. 못 죽여. 평큐 평은 해야 될 것 같아, 최소. 이거 안 돼. 야, 씨발, 그냥 다리우스 <laughs> 가렌을 못 이겨 이러면.
사토라레님 슈퍼채팅.
에이. 참교육 할 이유는 없잖아. <laughs> 그냥 일 대일 하러 온 사람인데 참교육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아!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그래. 아씨, 이러면 뭔가 기분이 나쁜데 또 한번 또 세려야 되는데. 아, 왜 그래서요. 많이 그래도. 어, 씨발! 이걸? <laughs> 씨발. 어, 이건 나 처음으로 졌네? 밀어준 진짜 진짜 처음인데. 아, 이제 안 져. 이제 이긴다! 아, 너무 애매하다. 포션이 너무 많아. 좆됐다, 씨발. 육 렙이다, 저거. 야, 씨발, 나 가렌 안 해. <laughs> 가렌 안 해. 이, 이 사람 골드 아니야. 나 이 롤로 가렌 못해. 야, 이제부터 가렌 안 한다. <laughs> 아, 씨발, 내 아이디대로 한다. 안 보여주고 한다, 이제. 너흰 뒤졌다, 이제. 나도 족같은 거 할 거야. 라인전 센 거. 아, 씨발, 미안하잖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씨발. 핸디캡 드릴게요. <laughs> 내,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<laughs> 자, 전멸 없습니다. 안 좋은 판에 걸려버리셨네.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져가지고, 아니 당연히 내가 티어가 높으니까 불리한 상성해야 되는데 지니까 빡쳐가지고 지금 <laughs> 칼말을 꺼냈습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그래도 내가 집은 안 갈게. 양심 있으니까.
어, 일로 가면 죽잖아. <laughs> 나공. 아, 맞다. 이를 안 썼지? 아우. 아, 순간 빈망인 줄 알았네. 아니, 풀. 안 돼! 야, 삼 렙 계산을 했네. 야, 오늘 나 다 먹어라. 그냥. 나 오늘 다 졌다. 할 말이 없다. 어? 미니한테 쓴 것 같은데? 장인이긴 하잖아. 설마 찍었어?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 새끼 또 들어와? 다시 하자. 컨드를 제대로 밟겠다는 거야? 기회를 한번 더 주겠다는 거야? 일단 이기고 맞다이 뜨겠습니다. 일단 이기고 뜰게요. 가봐? 아니야. 굳이? 아니야. 그래도 재밌게. 아, 비겼다. 다음에 보자. 자존심을 지켜줬네. <laughs> 그럴까? 이겼으니 친삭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를 두 번 죽이려고 했잖아. 솔직히 내가 미러자 한번 질 수도 있는데 그걸 두 번이나 이길러 왔다는 건 나를 완전히 조지겠다는 <laughs> 생각으로밖에 안 보이는데? 양놈의 새끼. 씨에스 룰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? 씨에스 육십 개 형님. 안돼. 그러면 <laughs> 다리우스가 이길 수가 없다고. 덤벼. 아, 오케이. 탐켄치가 왜 어려운 걸까? 이렇게 보니까 또 어려운 것 같지가 않네. 이분이 플레이 일이긴 하지만 딱히 어려울 이유가 없는데. 호이자! 와! 좋았다. 이 정도면 박빙인데. 갈 때까지 가야겠다. 어우! 야, 저게 안 죽네. 이겼네요. 이겼지만 서비스 간다. 딱. 아, 포션 먹은 게 아니었구나. 아, 야, 침묵 제대로 들어왔다.
아, 안 죽을까? 저게 안 죽네. <laughs> 씨발, 존나 아깝네. 뭐야? 하이그나이트? <laughs> 아, 아, 풀이 있네. Merry Merry Christmas. <laughs> 아, 조촐하네. 뭔가 조촐하다.